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2월 셋째 주 조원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일 예배는 졸업 감사 예배로 드려지며 오후 예배는 청장년 연합 헌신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 대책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모든 예배 전 손세정제로 손을 깨끗이 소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성도 간의 교제와 인사할 때는 악수 대신 목례나 손하트로 대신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모든 예배실에 손세정제와 마스크를 준비하였습니다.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전센터 건축을 위한 전교인 릴레이 기도가 시작됩니다. 전교인이 마음을 다하여 릴레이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0년 1월 26일부터 주일 차량 운행 코스가 변경됩니다. 운행에 차질이 없도록 로비에 있는 차량 운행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9차 세대 공감 예배가 2월 23일 주일 오전 11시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습니다. 23일에는 일부 예배가 없습니다. 금주의 주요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목원대학교 경기연회 동문회 임원총회가 2월 19일 수요일 오전 11시에 영화교회에서 있습니다. 바울청년부 1, 4분기 특별집회가 2월 22일 토요일 오후 7시에 1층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강사로는 청주 성화교회를 담임하시는 공경환 목사님께서 오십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는 소망 속에서, 교회 청소는 7여선교회에서 섬겨주셨습니다. 이번 주 제단 장식은 출산에 감사하여 한상원 공미의 성도 가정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번 주 떡과 과일은 노경실 권사 가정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다음 주일 예배는 1, 2부 연합으로 제9차 세대공감 예배로 드려지며 오후에는 겨울사역 보고 예배로 영광 돌립니다. 우리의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하루빨리 나으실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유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더욱더 기도하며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조원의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조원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의 물가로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